프론트엔드에서 코드 짤 때도 당연히 예외적인 상황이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뭐 유저 탓으로 발생하는 상황도 있고요. 아니면 서버 탓으로 발생하는 상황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거 뻔한 거 말고 프론트엔드엔 좀 더 특수한 예외 상황들도 많이 발생하는데, 최근에 심심해서 씨에스에스 애니메이션 하나를 만든 적이 있습니다. 어, 이런 이미지들이 있는데 요거를 쓰리디로 만들어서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샤랄라하게 이렇게 넣으려고 했는데, 근데 진짜 쓰리디 모델을 집어넣기엔 너무 무거울 것 같아서 투디 이미지로 사기치기로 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미지 두 개를 합쳐놓으면 isometric 디자인 느낌으로 이제 뭐 쓰리디 같아 보이니까요. 네, 그리고 위에 조명 레이어 같은 것도 이렇게 깔아봤고요. 그 다음에 이런 애니메이션을 집어넣어봤는데, 자, 잘 되는데 근데 사소한 문제 하나가 생긴 거예요. 모바일에서 테스트를 해봤을 때, 자, 뭐 최신 폰들에선 정상적으로 이렇게 잘 보이는데, 근데 제가 쓰는 갤럭시 에이 삼십사에선 매우 버벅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문제를 수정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보통 개발자들은 이제 최신형 기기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코드도 거기 맞춰서 이렇게 짜게 될 텐데, 자, 그러다 보면 보급형 기기를 쓰는 자, 그런 유저들에게는 이제 뭔가 버벅이고 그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 보급형 똥폰을 누가 씀?
제가 쓴다니까요. 삼성 같은 경우엔 S보다 A 시리즈가 훨씬 많이 팔린다는 자료 같은 게 있어서 하는 말이고요. 근데 내가 부자라서 이런 똥폰을 만져본 적이 없다면, 자, 크롬에서 언제나 서민 체험 같은 걸 해볼 수 있습니다. 자, 퍼포먼스 탭 들어가 보시면 씨피유 속도를 낮춰서 이 사이트를 시뮬레이션 해볼 수가 있는데, 한 여섯 배 정도 이렇게 느리게 해 놓으시면 저사양 기기처럼 내 사이트를 이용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괴물 씨피유를 쓰고 있으면 이십 배 정도 이렇게 선택해 보시고요. 아무튼 그래서 애니메이션이 느렸던 이유가 뭐였냐면, 자, 애니메이션을 줄 때 마진이나 이제 left top, 뭐 width 이런 거 조절하는 애니메이션을 주면 브라우저가 렌더링을 되게 힘들어합니다. 근데 개체가 몇 개 없으면 이런 거 써도 상관없는데, 예, 근데 저는 동시에 스물한 개의 개체에다가 레이아웃을 변경하는 애니메이션을 줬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그래서 레이아웃을 변경하지 않고 transform 이런 속성으로 애니메이션을 주면 훨씬 렌더링이 빨라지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변경해서 성능 문제를 해결해 봤습니다. 아니면 굳이 애니메이션 말고도 이제 요즘에 React를 많이 쓸 텐데, 어, React도 원래 이제 virtual DOM 때문에 무거워서 성능 문제가 일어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페이지 안에 에이치티엠엘이 너무 많으면, 어, 처음에 딱 로드할 때나 아니면 재렌더링을 할 때 프레임이 잘 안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똥폰에서 한번 확인해 보는 것도 필수 같습니다. 요즘 인터넷 속도 문제가 다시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오지고요. 자, 아마 개발자 대부분은 서울에 살아서 모르겠지만, 자, 경기도 구석으로만 가도 파이브지가 잘 안 잡히기 때문에 쓰리지 속도로 갑자기 이렇게 웹 브라우징을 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고요. 그래서 아직도 인터넷 속도 때문에 예외 상황들이 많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프론트엔드 개발할 때 에이잭스로 통신하는 경우가 요즘은 또 많을 텐데, 그럴 땐 로딩 중 유아이 같은 거 꼭 넣어주는 것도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약간 시간이 오래 걸리는 업로드 작업 같은 걸 해줄 때는 구라 로딩 바 같은 거 있죠. 이런 거 만들어 두는 것도 괜찮고요. 아니면 React 같은 거 쓰시면 suspense랑 fallback 이런 태그도 쓸 수 있고요. 아니면 에러 바운더리 같은 것도 만들어 쓸 수 있고요. 근데 돈이 많아서 이제 기가급 인터넷을 쓰는 분들은 체감을 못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럴 때는 크롬에서 흑수저 모드를 켜시면 되고요. 이거 누르면 인터넷 속도를 쓰리지급으로 제한해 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타임아웃 기능도 넣어두시면 좋은데, 자, 특정 에이잭스 요청이 너무 오래 걸리거나 그러면 자동으로 취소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 건 어떻게 하냐면 예전에 promise랑 set timeout으로 직접 구현하고 그랬는데 어, 요즘은 abort controller로 되게 쉽게 구현할 수 있고요. 아니면 인터넷 속도가 느리면 이미지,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 파일 로딩이 느려져서 사이트가 이상해지기도 하는데, 예를 들어서 이미지 로딩이 느리면 이렇게 이상해질 수도 있으니까 이런 상황도 예상해 보는 게 좋고요. 아니면 중간에 스크립트 태그가 많은 사이트면 사이즈가 좀 큰 제이에스 파일들이 페이지 로드를 블로킹 할 수 있기 때문에 defer 이런 키워드를 붙여서 이런 것들을 예방할 수도 있고요. 웹개발 처음 할 때 흔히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본인이 모니터를 크게 쓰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기본 레이아웃을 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아직도 삼백이십 픽셀 화면 사이즈로 접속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아니면 눈이 안 좋아서 화면 배율을 저처럼 이렇게 키워서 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사이트가 잘 보이는지 체크하는 것도 좋고요. 요즘은 이런 브라우저 기본 버튼들 있죠? 이런 거 누를 때도 이상한 상황들이 발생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어딨냐고요? 예를 들어 보면 네이버 메일 같은 경우에 최근에 React 느낌의 에스피에이 사이트로 이렇게 변경이 된 것 같은데 되게 디자인도 이뻐졌어요. 자, 근데 버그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자, 요거 밑에 일, 이, 삼, 사, 오 버튼들을 차례로 한번 눌러볼게요. 자, 그 다음에 뒤로 가기를 누르면 어디로 가는지 아세요? 네, 사로 가야 될 것 같지만 바로 이렇게 삼 페이지로 가버리고요. 이때부터는 뒤로 가기를 막 이렇게 눌러도 아무 반응이 없어요. 왜냐면 React 같은 거 써서 그런 것 같고요. React 같은 걸 써서 사이트를 만들면 페이지 이동 같은 걸 좀 특이하게 과거랑 좀 다르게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이제 뒤로 가기 버튼을 누른다는 걸 가끔 간과하고 이렇게 코드를 짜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브라우저에서 많이 쓰는 단축키 같은 것도 있는데, 뭐 예를 들어 컨트롤 클릭 같은 거 하는 거 좋아하는 분들 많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거 하고 싶어도 가끔 그런 게 안 되는 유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잘 되는지 테스트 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뻔한 얘기지만 뭐 시각 청각이 불편한 분들도 있고요. 아니면 키보드랑 마우스를 이용 못하는 분들도 있는데 이런 경우도 예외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자, 이런 것들 해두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아니면 Accessibility Checker 이런 거 크롬 안에 있으니까 한번 돌려보셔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코드 짜는 게 뭔가 쓸데없어 보이긴 하는데, 근데 이런 거 하나하나가 더 견고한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 같고요. 그리고 에이아이들이 이제 아직 부족한 게 공감 능력이기 때문에 나중에 몇십 년 후에 이런 거 어필해서 이제 개발자 밥그릇 챙기면 될 것 같고요.